비빔국수,
아니, 진짜 물가가 미쳤어요. 물가가 미쳤어. 살 건 없는데 돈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이게 3만 원 이게. 어? 이것도 잘못 왔네? 안 되겠네? 아저씨? 이제 아줌마인지?
비빔국수. 요새는 냉면보다 비빔국수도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초록초록하지?
돌아온 떡볶이탕. 안에 치즈가 있는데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모르겠네. 오.
아, 야, 맞다. 맛을 안 봤어. 뭐, 맛있네요. 먹을만하네요. 맵고 짜고 뭐.
자기 환타 먹어? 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커.
자요.
아, 오일하네.
어. 오.
개
응, 봐봐, 자기야. 나 줘봐.
이거 자기 다 먹어.
오. 진짜 커. 왕 크다. 자기 이거 먹어. 나 아까 큰 거 먹었어.
네.
사장님, 진로 하나 주십시오.
그 500이 월급 별표 500이
진짜.
원래 그림 의떡. 그림 의떡인데 그림의 떡.
김치가 얼었어.
어?
김치가 얼었어.
있지? 야. 그렇게도 많이
맛있겠다. 이게 일반 가정집에서 들릴 소린가요? 저희 매일매일 이렇게 시달리고 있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젓가락질 왜 이렇게 못해?
응? 응? 면이 어디 갔어요? 아, 계란 2개 삶을 걸.
채선당에 왔어요. 국수. 네요. 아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구만 와서.
너무, 너무 바쁘지 뭐야. 나는 배추면도 해.
<laughs> 재밌게 놀다 왔어. <laughs>
살찐 거 봐. 나 2kg 쪘다니까, 진짜.
2kg 쪘어?
기다려봐, 배추 좀 먹어. 응?
배가 많이 고프세요?
아니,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먹기 전에 야채를 좀 먹어갖고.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래. 아니, 다 야채인데 뭐.
알지? 우리 방콕에서 그래서 샐러드 엄청 많이 퍼오고.
어. 퍼 와서 먹었어? <laughs>
그럼 다 먹었어.
짜자잔. 자, 다들 이미 드셨어요? <laughs>
아, 좋아, 저기요.
짜잔!
짠!
야채랑 피시 볼만 넣었어요. 예빈 생채소는 많이 안 먹네? 익힌 거 위주로 먹는구나.
아, 월남쌈을 별로 안 좋아해.
아, 이 샤브샤브를 좋아하는구나.
이유는 귀찮아서요.
아, 그게 다 맥락이 같은 것 같아. 뭐 갑각류 먹는 거 싫어하고 막 뼈 있는 거 싫어하고 순살 좋아하고. 왜 오늘따라 앞치마 안 했을까?
김배추라고 해요. 알코올 중독자 알코올 생각나는데.
한잔해.
먹어?
너 먹으면 먹게.
산다. 이게
고생했어.
그 안에 고추가 있는 거야. 어찌나 행복하던지.
<laughs>
저 원래 소주 한 요만큼만 챙겨왔는데 한 병을 다 먹었어.
월남쌈에서 다른 맛이 나. 소주를 먹고 먹으니까. 횟집을 먹었어, 애비?
하나 맛있던데?
그럼 다 김예림이 먹은 거야?
그걸 다 언니가 먹은 거야?
<laughs> 아니, 맛있다니까, 근데. 나 이거 진짜 이거 정보 좀 알고 싶어, 어디 건지.
내가 어묵을 좋아해.
야, 그냥 두 개 넣어.
알아.
<laughs>
저랑 같이 갖고 가야 아. 근데 나도 태국 음식은 안 맞는 것 같아.
안 맞았어? 너 먹으려고? 나 안 먹어.
반띵. 나 옛날 상자 소년. 에이.
여러분, 패시블 조심하세요. <laughs> 패시블 무섭.
아이, 사장님 드시면 조심하세요.
<laughs> 패시블 조심하세요. 그냥 하나씩 먹어라. 반띵 그만해라. <laughs>
아이, 면도 좀 더 갖고 와. 가봐, 아예 없어? 늘 나올 수가 없네. 화각이 되게 넓구나.
되게 넓어. 그러면은 날만 해. 왜 그렇게 카메라를 좋아하는?
근데 저거 흔들림 저거 뭐 안 하면 허락 좀 좁아지는 거 아니야?
아, 맞아.
한 거야?
안 한, 그건 일반이야. 그냥 일반이야.
안에서 넓구나.
응.
내 몸 얘기하는 거예요? 내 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태국 갔다 와서 피해망상에 쩔어 있거든요? <laughs> 1일 5식하고
왜 피해망상이라고
뭐라고요?
자격지심?
자격지심?
피해망상은 아니 너네가 실제 많이 먹었고 쪄왔고 뭐가 피해망상이라고.
피해 망상이야. 나는 많이 먹은 적이 없어. 나는 조금씩 여러 번 먹었을 뿐이야.
그치. 쌀국수를 5그릇 먹은 것도 아니고 고작 3그릇 먹었는데 그게 뭐 많다고.
그거 결혼식 잔치국수 그릇만 해.
그치, 그치, 그치. 간단하게 참치김치찌개랑 소세지 잘 먹겠습니다.
음.
사실 어제 집에 와서 한 그릇 먹고 잤어요.
짠. 어우. 어우. 처음 먹어보는 닭강정집입니다.
응? 응? 페리카 맛 나요. 왜 페리카 맛 나 맛이 나지? 잘 시켰다.
떡도 부들. 곱창! 맛있는데? 살도 다 지금 야들살. 시켜 먹어보길 잘했다.
자, 라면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저 인간이 라면을 안 먹을 건가 봐요. 그래서 제가 라면을 대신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멈춰!
빨리 안 나와? 열받게 할래? 싱거울 줄 알았는데 짜네. 원래 우동이랑 가스오븐 산 이유가 이거 해먹으려고 한 건데 거의 1년 만에 해먹은 거야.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 먹어.
나는 국수인 줄 알고.
너 빨간 맛. 피자.
뭔가 남다른데.
어머나. 이제 빡치기 전에. 이제 빡치기 전에. 피자를 왜 이따구 지났을까? 오이씨. 오, 치즈. 치즈는 따뜻한데.
오, 오, 따뜻해. 먹자, 일단. 뜨거울 때 먹어야지.
짠. 술 많이 먹는다고 눈치 좀 봐. 음. 음.